광주시가 산업단지 노동자들을 위한 현장 체감형 복지사업 수탁기관을 공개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현장 체감형 복지사업으로 유해물질이 묻은 산단 노동자 작업복을 수거, 세탁, 배송하는 서비스와 아침 식사를 거르는 노동자들을 위한 조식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탁기관 신청 자격은 광주시에 주소를 두고 최근 삼 년 이내 세탁소 운영, 식품 판매 등 관련 분야 사업 수행 실적을 보유한 법인 또는 단체로 세탁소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 년, 조식지원센터는 일 년간 운영을 맡게 됩니다.
작업복 세탁소와 조식지원센터는 노동자 건강권과 직결되는 사업이자 산업단지 노동환경 개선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시설입니다. 전문성과 풍부한 경험을 보유한 기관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위탁을 희망하는 법인 단체는 시 홈페이지 고시공고를 참고해 오는 십일 일부터 십이 일까지 시청 노동일자리 정책관실 노사상생팀으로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신청 기관들의 사업 이해도와 전문성 등을 검토해 사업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재현입니다.